이상하지 않나요? 사람은 왜 다른 동물인 소의 젖을 마실까요? 약 일만 년 전 유럽과 중동에서 가축을 기르며 우유는 단백질, 지방, 칼슘이 풍부한 생존용 영양식품이 됐습니다. 실제로 소 외에도 염소, 양, 물소, 낙타, 말 등 다양한 초식동물의 젖이 인간의 식생활에 사용되었죠. 참고로 영어 밀크는 포유류의 젖 전체를 뜻하는 단어예요. 우유는 부드럽고 은은한 단맛과 고소한 풍미를 지니며 칼슘, 인, 비타민 D가 풍부해 뼈 건강과 면역력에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원래 인간은 성장하면서 락타아제 효소가 줄어들어 성인이 되면 우유 속 유당을 소화 못했어요. 그런데 유럽 일부 지역에서 돌연변이로 성인도 우유를 소화할 수 있는 유전자가 생겨 퍼지게 된 거죠. 반면 동아시아와 아프리카 일부 지역은 유당을 잘 소화하지 못해요. 우리나라 사람의 약 칠십오에서 팔십 퍼센트가 유당불내증 체질이에요. 우유를 마시고 복부 팽만, 설사, 가스, 구역감 등이 나타난다면 유당불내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고소한 맛에 못 끊겠다고요? 그래도 괜찮아요. 유당을 분해한 우유나 요거트, 치즈 같은 발효 유제품을 체질에 맞게 선택하면 오케이. 단, 우유는 세균에 민감한 고단백 식품이라 보관도 매우 중요해요. 구매 후 바로 사 도 이하 냉장 보관하기, 마신 후 뚜껑 꼭 닫기, 개봉 후 오 일 이내 섭취하기, 품질 저하로 인한 냉동 보관 금지 꼭 지켜주셔야 해요. 여러분은 우유 잘 드시나요? 댓글로 나만의 우유 루틴 공유해주세요.